혹시 당신도 모르는 사이 몸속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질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이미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확인하세요. 첫 번째는 고혈압입니다. 대부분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가끔 뒷목이 뻣뻣하거나 머리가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음식은 싱겁게 섭취하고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여 혈압을 관리합니다. 다음은 당뇨입니다. 당뇨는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질환입니다. 잦은 갈증, 소변 빈도 증가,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 3다 증상을 확인하세요. 눈이 침침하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으면 혈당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식단 관리가 중요하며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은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유지합니다. 마지막은 고지혈증입니다. 고지혈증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으며 건강검진에서 혈액검사를 통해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고 식습관 개선과 꾸준한 운동으로 관리하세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신호도 놓치지 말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우리.